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최근 대구광역시 수성구 파동 27의 17번지 1원에 조성이 되고 있는 수성 더 팰리스 푸르지오더샵 분양지역과 인접한 지역에 있는 경상북도 고령군 다산면 상곡리 441의 10번지 1원에 조성이 되고 있는 우석건설에서 시공하는 다산월드메르디앙엔라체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우석건설에서 시공하는 다산월드메르디앙 엘라체의 분양 일정과 평면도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평면도 공개 후에 모델하우스 내부 영상을 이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서울 경기 수도권 지역에는 모든 지역이 투기과열지구 또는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됨으로써 서울 경기 수도권에서 1순위 수요자들이 당첨 확률이 줄어들면서 분양을 받지 못한 1순위 대기 수요자들이 서울과 수도권을 피해 지방에서 분양하는 대단지 아파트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경기도 서울 수도권 지역에서 분양 중인 대단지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인해서 현재 시세보다 다소 낮게 책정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당첨 이후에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1순위 청약자들의 경쟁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 경기권에서는 1월 대비 서울 경기권의 분양시장이 58% 이상이 감소한 상태입니다. 그에 반해서 지방에서 분양이 되고 있는 대구광역시의 서구는 4배 이상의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방에서 분양이 되고 있는 대규모 아파트의 대단지 아파트는 서울 경기 수도권의 높은 분양가에 비해 분양가격이 저렴하고 부동산 대책 비규제 지역으로 프리미엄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면은 1순위 자격 요건이 강화가 되고 청약시장의 경쟁률이 높아지고 LTV, DTI 조정과 다주택자 대상 주택담보대출이 전면 금지됩니다. 그리고 분양권 전매 제한 등 규제가 강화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에 따른 양도세, 종부세, 보유세 등 세금 부담이 가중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금 대구 지역에서도 과열 양상으로 보이고 있는 투기 과열 지구이자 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이에 반해서 경북 경산에서 분양을 하는 불과 20km 이내에 인접한 경북 고령군 다산면 상곡리 441의 10번지 1원에 조성이 되고 있는 다산월드메르디앙 엘라체가 부동산 대책 비규제 지역으로서 비규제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상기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도, 분양 일정, 건축계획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시공시나 준공시에 변경 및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시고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최저금액인 평당 800만원대로 분양이 예정이 되어 있고 중도금 무이자 융자 혜택 그리고 부동산 대책 비규제 지역으로서 분양권 전매가 즉시 가능한 지역인 우석건설에서 시공하는 월드메르디앙 엘라체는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다산 월드메르디앙 엘라체의 건축 규모는 지하 3층, 지상 33층입니다. 전체 동수는 총 6개 동입니다. 월드메르디앙 엘라체의 전체 세대수는 631세대입니다. 월드메르디앙 엘라체의 평면 구조는 59타입, 59타입의 확장형입니다. 72타입, 72타입의 확장형입니다. 84A 타입, 84A 타입의 확장형입니다. 84B 타입의 확장형으로 소비자 선호도가 좋은 소형 중형대의 다양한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우석건설이 시공하는 다산 월드메르디앙 엘라체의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 일자는 2월 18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1순위 청약일은 2월 19일입니다. 2순위 청약일은 2월 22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2월 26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당첨자 계약 일자는 3월 9일부터 3월 12일까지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모델하우스 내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월드메르디앙엔라체 인근에 다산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다산 월드메르디앙 엘라체는 전국에서 보기 드문 합리적인 가격대로 최저가 분양가 800만원대의 분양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월드메르디앙엔라체 인근에는 고령군 내 월성 일반산업단지, 고령 일반산업단지가 차량으로 5km, 7km 이내에 인접해 있고, 사문진교를 통해서 낙동강만 건너면 지역 최대 규모의 성서 1에서 5 일반산업단지와 서대구 일반산업단지에 진입이 용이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테크노폴리스 일반산업단지와 달성 1차 일반산업단지를 불과 20km 이내, 달성 2차 일반산업단지와 대구 국가산업단지를 30km 이내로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지역입니다. 월드메르디앙엔라체 인근에 대구 지하철 1호선 화원역이 차량 기준으로 약 5km 이내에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중부 내륙고속도로, 광주 대구 고속도로, 대구 외곽순환고속도로가 2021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광역도로망이 수월하고 김천에서 거제간, 남부 내륙 고속철도 등 사통팔달의 철도망을 누릴 수 있는 교통 프리미엄을 갖춘 지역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석건설에서 시공하는 월드메르디앙엔라체 단지에서 불과 20km 이내에 인접한 대구광역시 수성구 파동 27의 17번지 일원에 조성이 되고 있는 대우건설과 포스코건설이 공동으로 시공하는 수성더 팰리스 푸르지오 더샵의 건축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최고 28층입니다. 전체 동수는 18개 동입니다. 수성더 팰리스 푸르지오 더샵의 전체 세대수는 1299세대입니다. 이 중에 일반 분양은 1055세대입니다. 수성더 팰리스 푸르지오 더샵의 평면 구조는 59A타입, 59B타입, 59B타입, 75A타입, 75B타입, 75C타입, 84A타입, 84B타입으로 소형 중형대의 다양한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수성 더 팰리스 푸르지오 더샵의 분양 일정은 당첨자 발표일은 2월 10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첨자 계약 일자는 3월 1일부터 3월 5일까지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경기도, 인천, 서울 수도권에서 분양하고 있는 지역 중에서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파장동에 조성되고 있는 한화건설의 한화포레나 수원 장안의 건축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7층 규모입니다. 동수는 총 11개 동입니다. 한화포레나 수원 장안의 전체 세대수는 1063세대입니다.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